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일본에 흡수될 것, 한국 대기업 빼앗길 위기 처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논해일보 백건영 에디터님의 스토리입니다. 네이버 개발 메신저 플랫폼 라인이 일본으로부터 지분 빼앗겨 일본에 흡수되는 과정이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네이버가 만들어 일본 및 동남아메신저 플랫폼 시장에서 대단히 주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라인이 일본에 빼앗길 위기에 처했다고 했습니다. 오늘 라인 야후에 따르면 지난달 말 일본 총무성에 제출한 십오 쪽 분량의 보고서를 통해서 네이버 및 네이버 클라우드와 시스템, 인증 기반 네트워크 연계를 전면적으로 차단하고 보안 운영 및 위탁처 관리 체계를 사실상 독립적으로 재편한다고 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라인 야후는 네이버와의 네트워크 연결 차단, 네이버 클라우드 기반 인증 시스템 폐쇄, 보안관리센터 SOC 업무의 일본 기업 이전, 사내 인증 이중화 완비 등 기술적 독립을 상당 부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남아있는 일부 시스템도 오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 단계적으로 분리 완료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는 라인의 실질적 개발을 담당해온 한국 자회사 라인플러스가 기술적, 조직적으로 라인 운영에 개입할 여지는 사라지고 라인 플랫폼을 구축해온 한국 인력으로부터 독립하겠다는 선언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라인플러스는 이번 발표 내용은 일본 총무성의 행정지도에 따른 결과일 뿐 라인플러스와 위탁관계 종료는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함께 본 기사 김수현은 더 이상 안 참는다.
단호한 결정. 라인플러스 관계자는 삼월 삼십일 보안 운영 및 위탁처 관리 체계가 재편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망분리 이외 기존의 모든 서비스 관리는 이전과 똑같이 관리된다고 하면서 완전 결별을 주장하는 일부 우려 섞인 시선을 불식시켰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내 정보가 기술 관계자는 라인이 보인 이슈를 빌미로 일본에 흡수되는 과정이 공식 문서를 통해 확인된 것이 있다고 하면서 네이버는 명목상 최대 주주일 뿐 실질 영향력이 소멸한 유령지배 구조로 전환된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라인은 이번 보고서를 계기로 네이버를 지우고 일본 국적 플랫폼으로 완전히 정착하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번 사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라인 메신저에서 오십일만 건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자 일본 총무성이 이듬해 삼월 네이버와 지분관계를 재검토하라는 행정지도를 발동하면서 시작된 것입니다. 어떻든 일본의 지배를 받는 것은 우리는 참을 수 없다는 사실을 지적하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